육 학년 도덕 일 단원. 내 삶의 주인은 바로 나. 네 번째 시간, 내 생활의 주인이 될 거예요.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도덕적인 삶을 위해 함께 공부하고 있는 시리쌤입니다. 그럼 오늘 일 단원 마지막 도덕 시간 시작해볼까요?
새로운 일들을 하는 건 좋은 거야. 그래야 내가 이전에 했던 일들이 얼마나 소중한지 알 수 있거든.
오늘 수업 시작과 끝에는 백 년에 가까운 시간 동안 전 세계 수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는 캐릭터 곰돌이 푸, 신나는 하루를 시작해 속 이야기를 하나 해드릴까 합니다. 이야기 속에서 루는 어떤 삶을 살았는지, 문제를 어떻게 해결했는지 생각해보며 읽어봅시다.
루는 사과파이가 먹고 싶어 사과를 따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뛰어보았지만 전혀 손에 닿지 않았습니다. 루는 실망한 채 바닥에 주저앉았어요. 자신이 너무 작게 느껴졌지요. 그러자 티거가 와서 사과가 달린 나뭇가지를 꺾어주었지요.
여기 있어, 루.
하지만 루는 사과를 손에 얻었지만 그다지 기뻐하지 않았어요. 그때 아울이 와서
루, 사과를 따고 싶니? 여기 있어.
아울은 날개를 여러 번 퍼덕였어요. 그러자 사과 몇 개가 땅으로 떨어졌어요. 루는 떨어지는 사과들을 요리조리 피했어요. 곧이어 푸가 다가와 루를 다시 들어 올렸어요. 그제야 루는 손을 뻗어 직접 사과를 딸 수 있었어요. 루는 사과를 친구들에게 주었고 친구들은 무척 기분이 좋았어요. 그러나 루는 또다시 우울해졌어요. 스스로 사과를 딴 것이 아니었거든요. 그러다 루는 길을 가다가 떨어진 나무 막대기를 하나 집어 올렸어요.
이 나무 막대기는 참 쓸모가 많아 보이는걸.
그 순간 루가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어요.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
여러분 재밌게 읽어보았나요? 과연 루는 나무 막대기로 어떻게 할까요? 수업의 마지막 부분에 이야기가 이어집니다. To be continue.
오늘의 학습 문제를 함께 읽어볼까요?
자주적인 생활을 실천했는지 돌아보고 자주적인 마음을 길러봅시다.
오늘 수업의 활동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자주적인 생활을 실천했는지 돌아보기. 두 번째, 자주적인 마음 기르기. 첫 번째 활동, 자주적인 생활을 실천했는지 돌아보기. 우리의 생활을 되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덕 두 번째 시간에 자주적인 생활을 하기 위해 세 가지를 약속했죠. 십오 쪽에 적어 놓았던 다짐을 한번 살펴봅시다. 약속한 내용은 무엇이었나요? 자주 실천을 했나요? 실천하기 위해 노력을 했나요? 실천하면서 느낀 점, 어려웠던 점, 그리고 새롭게 실천해보고 싶은 것을 생각해보고 교과서 십팔 쪽에 적어보세요. 어? 안 적고 있는 학생들 있는 것 같은데요. 잠깐 영상을 멈추고 적어보도록 합시다. 두 번째 활동, 자주적인 마음 기르기.
그래, 결심했어.
교과서 십구 쪽에서는 상황에 따른 자주적인 행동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오른쪽에 나와 있는 여러 가지 상황 중에 한 가지 상황을 고릅니다. 선택한 상황에서 자주적일 때와 자주적이지 않을 때 어떻게 행동할지 예상합니다. 그리고 나라면 각각의 문제 상황에서 어떻게 생각하고 행동할 것인지 적습니다. 이때 그동안 배운 자주적인 생활을 떠올리며 답하도록 합니다. 예를 들어 해야 할 일을 자꾸 미룰 때라는 상황을 골랐습니다. 자주적이지 않은 사람이라면 이렇게 했겠죠.
이학습터? 아이고, 귀찮다. 그까이 거 뭐 이학습터 대충 틀어놓고 게임하면 되지 뭐.
이 상황에서 내가 자주적으로 행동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지금 하는 온라인 수업은 장소만 다를 뿐 학교에서 하는 공부와 똑같다. 그러니 미루지 말고 시간표대로 수업을 받아야 해.
이렇게 자주적인 어린이는 미루지 않고 하던 일을 모두 끝마칠 것입니다. 왜냐하면 해야 할 일을 스스로 하지 않고 미루다가 다른 사람이 시킬 때 하는 것은 자주적인 모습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또 친구를 사귀고 싶은데 용기가 없을 경우라는 상황에서는 어떨까요? 자주적이지 않은 사람이라면 이렇게 했겠죠.
아마 날 좋아하지 않겠지? 그냥 혼자 도덕이나 공부해야겠다.
이 상황에서 여러분이 자주적으로 행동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다가가서 이렇게 말하겠습니다. 친구야, 나랑 따뜻하고 즐거운 따즐 이야기 나누어 보자. 근데 말이야, 시리쌤의 도덕 수업 너무 재밌지 않니? 너도 그렇게 생각한다고? 우리 통하는구나. 우리 친하게 지내자.
이렇게 자주적인 생활의 의미와 중요성, 자주적으로 생활하는 방법, 자주적으로 생활하기 위한 올바른 판단 등 그동안 배운 내용을 떠올리며 여러 상황 가운데에서 하나를 골라 자주적인 행동을 생각해 봅시다.
그래, 결심했어. 내 삶의 주인은 바로 나야.
다음은 다짐하는 글을 써보겠습니다. 자주적인 사람이 되려는 다짐을 글로 표현하여 보겠습니다. 다음 내용을 포함하여 다짐하는 글을 과제 제출방에 씁니다. 일. 공부하면서 알게 된 점과 느낀 점. 이. 활동을 하면서 느꼈던 소감. 삼. 앞으로의 다짐. 우리는 자주적인 생활의 의미, 중요성, 실천 방법 등 네 시간에 걸쳐 일 단원을 공부하였습니다. 그동안 공부하면서 알게 된 점과 느낀 점, 활동 소감, 다짐 등을 포함한 글을 쓰도록 합니다.
자주자주 자주를 실천하겠습니다.
스스로 자신의 행동을 선택하겠습니다.
자주적인 생활로 꿈을 이뤄 가겠어요.
제 일은 제가 스스로 하겠습니다.
저는 자주적인 육 학년입니다. 하늘은 자기 자신을 돕는 자를 돕습니다.
단원 마무리. 교과서 스물한 쪽 세 가지 물음에 답하며 배운 내용을 정리하고 스스로 되돌아봅시다. 자주적인 행동이란 무엇이며 왜 중요할까요? 자주적인 사람들이 지닌 삶의 태도와 행동 양식은 어떠한가요? 자주적인 사람이 되려면 나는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까요? 교과서 이십이에서 이십삼 쪽에 나온 자주적인 인물 김구 선생님과 공병우 선생님의 이야기를 읽어봅시다.
이제 이어서 곰돌이 푸 속 루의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루는 친구 래빗에게 망치와 못을 빌렸어요. 그런 다음 숲으로 가서 나무 막대기들을 모아 큰 나무에 나무 막대기를 대고 못을 박았어요. 얼마 지나지 않아 나무 막대기로 된 사다리가 만들어졌어요. 이제 누가 도와주지 않아도 루는 나무에 올라갈 수 있어요. 루는 스스로가 무척 자랑스러웠어요. 나무에 올라가 사과도 따고 즐겁게 매달려 놀기도 했어요.
루, 어디 있니?
나 여기 있어.
칸가가 루를 보고 깜짝 놀랐어요.
우와, 대단한걸. 루는 정말 머리가 좋구나.
티거가 사다리를 보며 감탄했어요. 루는 활짝 웃으며 사다리 한 계단 한 계단을 내려왔어요. 그런 루를 본 엄마는 말해주었어요. 루, 엄마는 내가 무척 자랑스럽구나. 포기하지 않고 스스로 답을 찾아내다니. 칸가도 루에게 말해주었어요.
걱정하지 마. 너는 곧 더 잘할 거야. 너는 지금 내 나이에 딱 알맞은 키란다.
이제 유튜브에서 자주적인 삶과 연관된 강산의 노래, 거꾸로 강을 거슬러 오르는 저 힘찬 연어들처럼을 검색한 후 노래를 감상해주세요. 흐르는 강물을 거꾸로 거슬러 오르는 연어들처럼 여러분의 인생을 뜨겁고 힘차게 살아갑시다. 이 노래의 가사에 집중하며 한번 노래를 들어보세요.
흐르는 강물을 거꾸로 거슬러 오르는 연어들의 도무지 알 수 없는 그들만의 신비한 이유처럼 그 언제서부터인가 걸어 걸어 걸어오는 이 길, 앞으로 얼마나 더 많이 가야만 하는지. 여러 갈래 길 중 만약에 이 길이 내가 걸어가고 있는 막막한 어둠으로 별빛조차 없는 길일지라도 포기할 순 없는 거야. 걸어 걸어 걸어가다 보면 뜨겁게 날 위해 부서진 햇살을 보겠지.
수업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내 생활의 주인이 될 거예요라는 주제로 함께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에게 하고 싶은 말은 자주적인 생활을 실천하기 위한 올바른 마음가짐과 의지를 다져보았습니다. 앞으로도 자주자주 자주를 실천합시다. 다음 시간에는 이 단원 작은 손길이 모여 따뜻해지는 세상을 통해 나눔과 봉사에 대해서 함께 배우겠습니다.